제가 저를 보는 제 모습이 진짜의 제 모습인데요. 제가 보는 저의 진짜 모습과 남이 보는 저의 진짜 모습이 일치해야 다른 사람에게 쿠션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염순남 선생님 옥수수 말씀하셨지요. 옥수수가 있을 때요, 여러 밭이 있는데 가장 옥수수 농사가 잘 되는 건 염순남 선생님 맞아요. 그리고 나는 너무나 좀 나약하고 미흡해서 나는 옥수수밭에 쇠비름 같은 존재밖에 안 된다고 느끼는 분들 계시죠. 쇠비름이 없다면 옥수수는 농사 잘 되지 않습니다.
음,
잡초는 잡초가 아니에요. 지렁이가 없으면 땅이 아니듯이 잡초가 없는, 특히 쇠비름과 옥수수는 상상, 상생관계예요.
음,
쇠비름이 없는 옥수수 밭은요, 옥수수가 잘 여물지 않습니다.
음.
그래서 어, 리더가 있는가 하면 화분을 보세요. 꽃이 있고 화분이 있고 화분 속에 흙이 있지요. 사실은 화분 속에 흙이 더 중요하잖아요. 나는 잡초 같은 인생, 그거 아닙니다. 잡초가 없으면 옥수수가 잘 자라지 않거든요. 이걸 책으로 쓴 사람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
매력 있어?